11절에서 21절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대인 중에 다시 분쟁이 일어나니 그 중에 많은 사람이 말하되 그가 귀신 들려 미쳤거늘 어찌하여 그 말을 듣느냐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말은 귀신 들린 자의 말이 아니라 귀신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할 수 있느냐 하더라. 아멘. 아멘. 자, 이제 10장에 넘어오면 예수님께서 목자와 양의 비유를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목자시고 우리는 양이고, 그래서 양들의 특징을 보면 눈이 어둡답니다. 눈이. 그리고 힘이 없지요. 양들은 힘이 없어요. 늘 목동이 있어야 돼. 목동이. 푸른 초장으로 물가로 이끌어가는 그 목자가 있어야 됩니다. 다윗은 목동이었어요. 어릴 때부터 양을 쳤어요. 시편 23편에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자기가 목동을 해보니까 눈도 잘 안 보이고 힘도 없는 양들이 목자만 있으면 목자가 푸른 풀밭을 이끌어가고 물가로 이끌어가니까 따라만 가면 돼. 따라만 가면. 버팅기고 안 가면 할 수 없지만 목자가 이끄는 대로 가기만 하면 양은 굶지도 않고 또 보호함 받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여러분 진짜 그러시지요? 우리 영원한 목자는 주님밖에 없어요. 누가 우리를 영원히 보호하겠어요? 우리 부모님들도 영원히 그러진 않습니다. 다 유한하지. 그러나 주님만은 영원하십니다.
오늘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면 나는 선한 목자다 그랬어요. 자, 예수님이 지금 계속 요한복음에서 나는 생명의 떡이야. 나는 세상의 빛이야. 나는 양의 문이야. 오늘은 나는 선한 목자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누군지를 아는 것이 믿음이에요. 교회를 나오실 때, 아, 처음에는 뭐 전도 받아서 왔어요. 그리고 뭣도 모르고 나왔는데 이제 쫙 이렇게 설교를 듣고 또 예배를 드리면서, 아, 예수님이 나의 목자시구나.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신 구원자구나. 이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깨달아져야 믿습니다. 모르니까 안 믿지요. 믿을 수가 없지요. 예수님이 누구신가 이를 다 가시고 내가 의지할 분은 주님밖에 없구나. 이걸 아셔야 돼요. 아, 그래서 사람들이 그렇게 예수를 믿으라고 그러는구나. 예수님만 함께 하시면 못할 게 없는 거지요. 여러분 잘 생각해 봐요. 이 땅에 예수님 계실 때에 33년을 사셨는데 이제 3년 동안 공생애 하늘나라 얘기하시고 구원의 길을 말씀하시고 그때 얼마나 많은 기적을 보여줬어요. 예수님이 누군지 모르니까. 우리에게도 예수님께서 처음 예수 믿을 때 새벽을 깨우시면요, 처음 예수 믿고 잘 모르지만 새벽을 깨우면서 기도하면 입만 열면 응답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누군지를 보여줘야 되니까. 모르잖아요, 이게죠. 그러니까 막 증거가 보여줘야 돼요. 근데 이제 오래 믿은 사람들은 그런 증거가 없어도 말씀이 예수님이세요. 이해가 되시지요? 교회를 막 몇십 년 다녔는데 지금도 막 번쩍번쩍 보여주세요. 그렇게 안 해도 말씀이 예수님이세요. 처음 나올 때는 예수님 누군지 모르니까 입만 열면 막 기도만 하면 응답이 와요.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이 치료도 하시는구나. 이거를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님을 다 의지하고 가게 되는 거예요. 오늘 목자는 다 목자가 아니에요. 두 종류의 목자가 있어요. 하나는 선한 목자, 양을 위해서 목숨을 걸어요. 양 한 마리 살려내려고 목숨을 건 선한 목자가 있고 삯꾼 목자가 있어요. 내 양이 아니에요. 막 조금 어려움 당하면 도망가 버려요. 막 양 팽개치고 도망가 버려요. 이 땅에 지금 삯꾼 목자가 누구냐면 버리고 도망가는 것들이에요. 이단들, 이단의 교주들 한번 가보세요. 이만희의 신천지 이만희의 왕궁이 저 가평에도 엄청 크게 있고 가장 자기 하나 먹고 살아요. 막 이단들은 그 돈과 이성이 이렇게 막 여자 문제 엄청 복잡합니다. 다 삯꾼들이지.
선한 목자는요, 양들의 목숨을 버려요. 어제 좀 말씀 받지요? 양의 이름을 알아요. 양의 이름을. 다 양 이름을 알게. 그래서 이름 불러냅니다. 이렇게 똘똘아, 흰동아 이렇게 해요. 그리고 앞서가는 게 선한 목자예요. 뒤에서 몰고 가잖아요. 빨리 가 이러잖아요. 당신이 보여줘요. 우리 예수님은 죽으셨습니다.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렇게 선한 목자신데 목숨을 던졌어요. 누가 나를 위해 목숨을 던졌어요? 우리의 부모님들이? 아니요. 애를 쓰셨지. 근데 죽지는 않으셨어요. 그러니까 잘 보셔야 돼요. 나를 위해 죽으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왜 죽지요? 사랑하니까. 네가 소중하니까. 내가 죽을 만큼 김 목사 넌 소중해. 오늘 이 새벽 잘 생각해봐요. 야, 하나님이신 그분이 사람의 몸을 이 땅에 오셔서 나를 위해 죽으셨어요. 다른 사람 말고 나를 위해서. 내가 그렇게 소중한가? 하나님이 죽을 만큼 소중한가? 누가 나를 위해 죽었어요? 지금은 자기밖에 몰라요. 남을 죽이고 내가 일어서지. 그렇잖아요. 예수님은 나를 위해 죽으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믿어지면 주님을 위해서 목숨을 겁니다. 안 믿어지니까 목숨 안 걸지요. 여러분, 예수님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게 잘 안 믿어지니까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지. 나를 위해 죽으셨다고. 하나님이 죽을 만큼 내가 소중하다고. 하나님, 저도 소중합니다. 하나님이 제일 소중합니다. 목숨을 바칠 만큼 주님이 소중합니다. 이게 깨달아지고 믿어지는 게 신앙생활이에요. 저는 말씀 보세요. 11절 말씀이죠. 나는 선한 목자라. 빨간 줄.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나는 삯꾼 목자라고 말씀 안 하셨어요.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라. 그런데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빨간 줄. 나는 선한 목자야. 나는 양을 위해서 목숨을 던져. 목숨을. 12절이죠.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니라 그랬어요. 삯꾼 목자는요, 자기 신변에 조금만 문제가 발생하면 도망가 버려요. 다 팽개쳐 버리고 자기는 살려고 그래요. 이게 삯꾼 목자지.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바칩니다. 여러분, 그 짐승 참 보잘것없는 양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는 게 선한 목자예요. 근데 삯꾼 목자는 도망가 버려. 아이고, 내가 죽겠다, 내가 죽겠다. 읽어봐요. 13절이죠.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그렇지요.
우리가 이 추운 새벽에 왜 나오셨어요? 야, 이 추운 새벽에 아마 금년 제일 추운 것 같아. 겨울 들어 제일 추운 것 같아. 근데 십자가의 사랑을 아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보내셨어요. 아들 예수를 보내셨어요. 아니, 당신이 사람이 됐어요. 왜 오셨지요? 하늘 보좌를 버리고 왜 마구간에 왜 태어나셨어요? 죽으러 오셨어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이후로 늘 거역하고 하나님 떠나 살다가 영원한 지옥에 가는데 구원의 길을 몰라요. 내가 애쓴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율법을 지켜서요, 어림도 없습니다. 율법 100가지 한 가지 어기면 율법 범한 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나라 갈 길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죄 없으신 아들 예수를 보내셨어요. 그리고 나를 대신에 십자가에 죽게 하셔서 누구든지 그냥 예수 믿으면 구원의 길이 열리는 거예요. 아멘이시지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광야 길을 걸어갈 때 그렇게 투덜거리네요. 그렇게 투덜거리죠. 가나안 땅에 거의 다 왔어요. 근데 지름길로 가면 금방 갈 수도 있는데 또 돌아가야 돼. 또 막. 그래서 모세야 또 돌아가냐 막 투덜거릴 때 하나님이 불뱀을 보내셨어요. 광야에 불뱀 물리면 죽습니다. 막 불뱀 물어갖고 죽어가는 사람 죽은 사람 막 나뒹굴어지는데 모세가 하나님 기도를 했더니 이렇게 말씀하세요. 모세야, 장대 높이 놋뱀을 만들어서 매달거라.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를 매달거라. 그리고 얘기하거라. 누구든지 불뱀 물려 죽어가는 자는 저 놋뱀을 쳐다보면서 산다고 그래라. 그래서 장대 높이 놋뱀 매달렸는데 막 불뱀 죽어가는 사람들이 그냥 쳐다봤더니 싹 나는 거예요. 싹 나는 거예요. 근데 안 쳐다봐. 아니, 내가 막 죽어가는데 그 쳐다보면 낫겠어? 그래서 뭐 놋뱀 본다고 살겠어? 안 쳐다보면서 다 죽어버렸어요. 요한복음 3장에 광야에서 놋뱀이 들렸던 것처럼 내가 들려 하리라. 내가 십자가에 죽을 것이다. 나를 믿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고 예수 안 믿으면 영원한 지옥 가는 것이요. 지금 세상을 보세요. 얼마나 사람들이 교회를 조롱하고 예수를 안 믿지요? 그거 뭐 그런다고 천국 가겠어? 그냥 매일 먹고 사니라고 그래요. 아니요. 쳐다만 보면 예수 믿는다고 말 한마디만 하면 천국 갑니다. 아, 이게 구원이잖아요. 오늘 다시 한번 읽어봐요. 14장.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 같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 아버지를 아는 것 같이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아멘. 그러니까 목숨도 안 버리는 사람들 너무 의지하지 말아요. 사람을 불신하라는 게 아니에요. 사람을 그렇게 믿어. 이 사람은 절대 그렇지 않겠지. 뭘 그렇지 않아요. 가장 가까운 사람 배신하지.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목숨 걸고 의지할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어떤 사람은 예수님 그냥 저 밖에 던져버리고 맨날 사람만 의지해. 나는 발이 넓어. 발이 넓어서 뭐 할 거예요? 예수님이 생명이십니다. 나를 위해 죽으시면 예수님밖에 없어요. 내가 목숨 걸고 주님을 사랑하면 나를 존귀하게 여깁니다. 이렇게 말씀했지요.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귀하게 여겨줄게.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매로 여길 거야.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을 것이고 나를 간절히 찾아간 나를 만날 것이라. 아멘이지요. 여러분 새벽을 왜 깨우시겠어요? 불떠온 하인만이 하는 비밀이 있으니까. 새벽에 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김 목사, 내가 너와 함께하지. 내가 너의 백이지. 이 말씀하잖아요. 새벽에 가서 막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내가 여기 있어. 내가 너와 함께 한다니까. 이런 확신이 있으니까 나오는 거 아닌가요? 이런 확신도 나오겠어요? 못 나오지요, 못 나오지. 그래서 새벽에 도우신 하나님을 만나셔야 돼요. 여러분, 막 달려 나오시는데 그냥 가면 안 돼요. 오늘 하나님께 막 내가 너의 백이야. 내가 너의 영원한 선한 목자야. 나는 목숨을 바쳤어. 나를 의지하면 내가 이루어가느니라. 오늘 주님 말씀하잖아요. 삯꾼 목자 쳐다보지 말고 이단 사이에 빠져가지고 집안 다 망하지 말고요. 예수님만 의지하십시다. 사람은 누구도 우리의 소망이 아니에요. 그냥 우리가 살아가면서 더불어 사랑해주고 도와줄 사람들이지 왜 이렇게 사람을 의지해요? 그 사람은 안 그러겠지? 아니, 다 사라져버려요. 이렇게. 예수님만 영원하십니다. 예수님이 내가 선한 목자야. 나는 양을 위해서 목숨을 던져. 목숨을 던져. 날 위해 죽으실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내가 천국 가는 유일한 길은요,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주를 모셔야 돼. 예수님만 내 안에 계시면 우리의 막 베스트 드라이버이신 예수님께서 딱 천국에 가십니다. 승리하십시다. 두 번째 보세요. 16절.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 빨간 줄. 또 이 우리에 들지 않은 다른 양들, 우리처럼 이방인들. 자, 유대인 예수님 유대인이신데 그들을 위해 죽으셨고 또 말씀하지요. 우리에 들지 않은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방인인 우리도 이 복음을 듣고 예수 믿기만 하면 구원입니다.
읽어봐요. 17절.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니라. 이게 무슨 말이지요? 십자가에 죽으신다는 거예요. 자, 십자가를 앞에 놓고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죽으러 오셨는데, 십자가를 앞에 놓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렇게 기도하셨어요. 막 절규하셨어. 아버지, 할 수만 있으면 십자가 안 졌으면 좋겠어요. 그냥 지나갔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읽어봐요. 18절요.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죽으라고 보내셨어요. 죽으라고 이렇게 해요. 근데 죽을 수도 있고 안 죽을 수도. 누구 때문에 죽는 게 아니에요. 로마인들의 손에 죽는 것 같지만 때가 돼서 그런 거예요. 그건 불의의 병기들이에요. 예수를 죽인 사람은 불의의 병기들이에요. 지옥 갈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은 어차피 죽으러 오셨어요. 이렇게 해요. 근데 죽을 수도 있고 안 죽을 수도 있어요. 십자가를 앞에 놓고 할 수만 있으면 그냥 지나갔으면 좋겠어요. 아버지 나 안 지겠어요. 나 싫어요. 막. 그럼 우리가 아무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근데 죽기까지 복종하셨더니, 자, 빌립보서 2장에 보니까 근본 하나님이시지만 다 버리고 죽기까지 복종하셨더니 아버지께서 그를 가장 높이셔서 뛰어나게 하시고 모든 무릎이 그 앞에 꿇게 했습니다. 예수님만이 구원자십니다. 그래서 주를 위해 죽기를 각오하면 사는 거예요. 주를 위해 죽기를 각오하면 하나님이 참 높이시고, 근데 목숨을 안 걸어. 신앙생활을 진짜 대충 해. 내가 편한 대로 해. 이렇게 해요. 아니, 목숨을 바쳤는데 예수님은 물에 빠진 나를 건져내는데 나는 보따리 달라고 그래. 이게 신앙생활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요. 아, 나를 위해 죽으신 그 예수님, 내가 어떻게 이분 앞에 살아가야 될까? 그래서 새벽부터 깨우고 그러는 거지. 누가 깨우라서 깨우나요? 아니, 누가 뭐 예배 나오라, 나오고 싶은 거예요. 나오고 싶은 거예요. 아멘이시죠? 자식이 부모님이 그렇게 나를 길러주시고 날 학교 보내고 내가 이렇게 살게 됐어요. 다 감사해요. 그러면 엄마는 막 너무너무 감격하는 거예요. 아니, 안 해도 괜찮아. 안 해도. 그렇게 안 해도 괜찮아. 근데 자식이 알고 그렇게 하면 부모는 막 감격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안 해도 뭐라고 말씀 안 하세요. 그렇게 하면 내가 너에게 복을 주지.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면 내가 세계 모든 에 뛰어나게 해줄 것이고, 네가 말씀대로 살기만 하면 들어가도 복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지. 그런데 너는 그렇게 안 살더라. 너는 너밖에 모르더라. 그 신앙생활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언제 하나님이 막 그랬어요? 우리가 찬양을 안 하면 돌들이 찬양해요. 우리 찬양을 안 하면 새들이 찬양해요.
복을 주시려고, 보시려고 찬양 한 곡이 황소 한 마리보다 더 좋아 나는. 근데 또 안 하잖아요. 깨달으십시다. 깨달으십시다. 하나님은 아무 불편함이 없어요. 우리가 뭐 헌금을 드리고 막 시간, 아니 안 해도 괜찮아. 아무런 불편함이 없어. 그런데 행하면 복은 내가 받는다는 거잖아요. 이해가 되시지요? 아니 새벽을 안 깨우면 어떻겠어? 근데 새벽을 깨우는 사람만이 아는 비밀이 있는 거예요. 그 맛을 아는 사람들은 추위가 와도 눈이 와도 비가 와도 그냥 달려나오는 거예요. 오늘도 주님이 함께 하셔서 내가 걸어가는 모든 길에 동행하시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이것을 아니까 나오는 거지. 이걸 모르면 하겠어요? 나는 선한 목자야. 나는 목숨을 버릴 수도 있고 그래 할 수 있는데 아버지께 나를 보내셨다. 그래서 죽으시는 거지요. 읽어봐요. 19절이죠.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대인 중에 다시 분쟁이 일어나니 그 중에 많은 사람이 말하되 그 귀신 들려 미쳤거늘 어째 그 말을 듣느냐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말은 귀신 들린 자의 말이 아니다. 귀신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할 수 있느냐 그랬어요. 잘 보세요. 20절. 그들 중에 그 중에 많은 사람들이 안 믿더라는 거예요. 지금도 교회가 있어도 십자가를 못 빼더라도 많은 사람들 그냥 지나가 버려요. 저게 무슨 교회가 섰네? 그리고 말지요. 돌아서 알아봐요? 십자가 무슨 의미지? 교회가 뭐 하는 곳이 알아봤어요? 관심 없어요. 미쳤나 봐. 미쳤나 봐. 이 추운데 새벽을 깨우고 많은 사람이 지옥 갑니다. 잘 보세요. 10명의 문둥병자 고쳐놨더니 한 명만 돌아왔어요. 여러분, 문둥병자는 불치의 병이에요. 고칠 수 없는 병이에요. 그 고쳐놨더니요, 한 명 돌아와서 한 명 돌아왔어요. 막 9명은 다 가버렸어. 가나안 정탐하러 가서 12명을 보냈더니 10명이 다 부정적이에요. 거인을 보는 순간 마음이 틀려버렸어요. 이게 하나님은 안 보여요. 여호수아가 두 손 뭐라죠? 하나님을 거역하지 마시오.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저들은 우리의 밥이요. 잘 보셔요. 10대 2예요. 너무 많은 사람들이 부정적이고 감사치 않고 가장 자기 하나 살아가는 거 이렇게 해요. 그렇게 하지 말고 하나님을 거역하지 말고 하나님을 기뻐하면 세상을 위해 밥이요. 하나님은 함께 하시면 능치 못함이 없지요. 이런 갈렙 같은 믿음이 없는 거예요. 다 그냥 세상이 어렵다고 힘들다고. 그러니까 쪼그라드는 거 아니에요. 말을 멋있게 하셔야지. 하나님만 함께 하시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너무 감사해요. 지옥 갔으면 나를 십자가 주 나를 살려내셨으니 너무 감사하다고 새벽마다 와서 기도하는 거 아니에요? 9명은 안 와. 9명은. 그래서요, 교회마다 새벽을 깨우는 10분의 1이래.
200명 모이면 20명 모인다는 거예요. 우린 많이 나오지요. 10분의 1이요. 감사한 자 10분의 1이요. 10분의 1에 들어가십시다. 10분의 1에 들어가세요. 그리고 복을 받으십시다. 예수님 말씀에 논쟁거리가 안 되는 믿으면 구원이에요. 예수님 말씀만 하면 논쟁이 벌어져. 저거 미친 거 아니야 저거? 아니 미쳤으면 맹인의 눈을 뜨게 하겠어? 맨날 논쟁하는 거예요. 아니 교회는 논쟁하는 곳이 아니요. 말씀 앞에 아멘입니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교회는 말씀 앞에 아멘하고 가는 거예요. 이게 그런 거예요 아닌 거예요. 따질 일이 아니에요. 성경은 따지는 게 아니에요. 그냥 믿으면 구원입니다. 두 가지. 예수님만이 선한 목자십니다. 목숨을 버리면 예수님밖에 없어요. 나도 주의 목숨을 걸으십시다. 기적이 납니다. 기적이 납니다. 주님은 조금만 하나님을 위하면, 오늘도 보고 계시잖아요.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나를 찾는 자가 누가 있는가? 능력을 부어주시느니라. 안 찾아요? 다 베드로예요. 다 베드로예요. 두 번째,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구원의 길이 열렸어요. 예수님 죽을 수도 있고 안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아버지의 뜻에 순종했더니 가장 높이셨어요. 이게. 말씀에 순종하면 기적이 납니다. 그리고 예수님 말씀에 토를 달 게 없어. 그냥 맨날 논쟁만 벌여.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 미쳤는데 막 맹인의 눈을 뜨게 하겠어? 그러지 말고요. 그냥 믿으세요. 말씀을 믿으세요. 믿어지는 게 축복입니다. 오늘도 추운 날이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딸이 목숨을 거신 주님께서 앞서 행하실 것이고 선한 목자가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멋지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